안녕하세요, 유키카입니다. 부츠 높이에 따라서 어떤 룩은 키가 더 작아 보이고 어떤 룩은 다리가 더 부해 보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길어 보이는 다리 라인을 만들어줄 부츠 스타일링 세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화이트 색깔의 앵클 부츠가 요즘 인기가 많은데요. 자칫 잘못하면 다리가 더 짧아 보이고 그리고 발목이 두꺼워 보이는 단점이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롱치마를 입고 발목을 살짝 드러내서 그런 단점들을 줄여봤어요. 그리고 니트나 체크 패턴의 캐주얼 룩도 화이트 색깔의 앵클 부츠를 신으면 시크하고 그리고 세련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네, 특히 삭스 부츠나 이런 미디 부츠처럼 탁 붙는 스타일의 부츠들은 다리가 두꺼워 보일 수밖에 없어요. 저처럼 이렇게 살랑거리는 롱치마를 입으시고 걸을 때마다 다리가 드러내면 훨씬 더 날씬해 보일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레트로 느낌이 나는 재킷을 걸쳐주시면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가 있어요. 허벅지나 종아리에 군살을 가려주고 흰 다리나 울퉁불퉁한 다리 라인을 커버해주는 긴 기장의 부츠예요. 네, 여기에다가 저처럼 짧은 기장의 스커트를 매치해주시면 다리의 가장 얇은 부분이 드러내잖아요. 그러면은 훨씬 더 슬림하게 연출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풍성한 퍼 아우터를 매치를 해주시면 좀 더 힙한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짧은 치마가 좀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스키니를 입고 그 위에 스키니 부츠를 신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아래는 슬림하게 그리고 위에는 풍성하게 입으시는 거를 잊지 마세요.